제가 전시회를 합니다. 여기 뭐가 필요해.
여기서 선인장 산 거예요?
아니. 이거 찍지 마 이거.
알겠죠. <laughs>
구성을 좀 바꾸려고. 필 떨어져, 필 떨어져. 감 잃어. 그러지 마. 나랑 진짜 취향이 안 맞는다. 이거는 이거대로 냅둬야지. 그걸 해놓으면 안 되지. 샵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선인장을 사러 가자. 언젠간 사진전을 한번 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항상 이 일에 치이고 뭔가 이러다 보니까 이게 힘들더라고. 근데 이번에 또 저랑 또 아는 작가님이랑 함께 할 수 있는 또 기회가 생겨가지고 샌디에고에 가서 촬영을 해온 사진들만 이 사진전에 담았고, 저도 좀 배움의 또 시간이어서 되게 재밌었어요. 하면서.
안녕하세요.
들어가시죠. 제가 전시회를 합니다. 오픈 전에 꾸미고 있는 거고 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 왔습니다. 가시죠. 어디가 다 된 공간이에요 지금? 여기부터 했나?
네, 안쪽은 보셔도 돼요.
그쵸? 그때 어제 얘기한 게 여기다가 그게 아니었나?
거기에다가 선셋이죠.
네.
원래 선셋이 여기였다가 여기 원래.
아, 열로. 아, 일로.
네.
아.
지금 어떤 걸 하고 있는 건가요?
구성을 좀 바꾸려고. 아니면 그냥 라이트 패널을 여기다 붙이고 이거를 이렇게 길게 붙일까 위에?
아, 네. 이렇게요? 네.
뭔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더 이쁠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사실 이거를 그러면은 이게 좀 밝으니까 무드가 안 맞으니까 이거를 일로 가던지 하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네.
이건 모래 까신 거죠?
예. 깐 거예요. 아이디어레스. 이게 절로가, 이게 열로가 되겠네. 이걸 일로 보내고 여기 공간이 이거라는 거니까 이거를 알려주는 뭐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느낌? 그냥 아이디어인데 이거를 세워서 여기 와서 보면 이 사진이 있는 거야. 이렇게 들여다보면 요 정도의 각도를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가까이서 와서 보면 한 이 정도? 저 끝까지 걸어와봐. 그럼 이렇게 볼 수 있게 와서 보면 딱 이게 뭐 까치발을 들어서 보면 이렇게 볼 수 있게?
이렇게요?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저기 그냥 딱 그 박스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약간 사과 박스 같은 거 촬영장에 있어요.
그거 올라가면 딱 볼 수 있게.
네네네. 밟고 올라가서.
서프라이즈 요소로?
응?
서프라이즈로?
내가 약간 하이라이트 생각했던 공간인데
약간 이 모래 또 밟으면서 그 공간처럼 느끼기.
그거 느끼게 하려고. 그래서 싹 가면 싹 있는 거지. 그렇게 하면 딱 좋을 듯, 여기는. 이거 사진을 일로 가면 될 것 같아. 또 어디로 볼 수 있어요, 지금 이제? 2층? 오케이. 아, 옥상도 있구나. 아, 여기 공간이 좋네. 이 액자에 비밀이 있는 걸 눈치챘어?
네. 자비로 하셨나요?
<laughs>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내가 찍은 게 흰색 액자고 작가님이 찍어준 게 검정색 액자야. 보통 검정색이 당연히 내가 찍을 수가 없으니까 찍힌 거고. 하, 여기 뭐가 필요해. 여기 필요해. 이게 무조건 필요해. 일단 아이디어는 저 모자를 구해서 밖에서 사진 찍는 거지.
저 모자 없나요? 지금?
지금 내게 아니야 저게. 물어봤어.
밖에서?
밖에서 같이 이렇게 찍는 거지. 여기 서서. 여기 안에서 누가 찍어주는 거지.
아, 사진 딱 그거처럼.
그게 필요할 것 같아. 핸드폰 거치를 해놓고
아.
거기다 무조건 고정을 해놓고 누가 찍어주던지 아니면 누르고 나가서 찍을 수 있게.
제가 한번 가볼까요?
어? 아니, 아니, 아니. 싫어. 가지마.
리허설 한번 해봐요.
아, 하지마, 하지마. 그건 안 돼. 필 떨어져, 필 떨어져. 감 잃어. 그러지 마. 한번 밖에 나가서 한번 서봐.
아, 드디어.
한번 서봐. 일어서봐, 일어서봐, 일어서봐. 아, 일어서봐.
안에서 봤을 때 밖에 서 있으면 저것보다 한참 머리가 위에 있어요.
응?
저렇게 세워두면 사람 머리가 한참 위에 있어요.
어. 정도는 좀 위에 있고 너도 위에 있어. 나가봐 한번. 필 떨어져, 필 떨어져. 감 잃어. 그러지 마. 나가서 날 찍어봐. 나가서 날 찍어봐. 카메라 들고 가봐.
아, 그래요.
딱이긴 하네.
158, 158 여성.
그래도 크게 있어. <laughs> 아니.
여기에는 사진만 있으면 심심하니까 이 공간에 있는 듯한 느낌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선인장을 몇 개 둬도 될 것 같은데. 계속 이 테마니까. 어? 나랑 진짜 취향이 안 맞는다. 이거는 이거대로 냅둬야지. 그걸 해놓으면 안 되지. 그리고 식물을 공격하면 안 되지. 그건 내가 공격한 게 아니라 누가 어택을 한 거잖아. 어떻게 보면 아픔이 있는 친구라고.
자연 아니에요? 자연? 자연 어떻게 한 거예요?
아니야, 누가 어떻게 했어. 누가 조금 괴롭혔어. 멀리서 보면 예쁜데 가까이서 보면 아픈 그런 느낌이야. 이런 거 안 걸고 이렇게 놓으면 안 되나? 얘기해줘. 걸지 말라고. 시간이 어차피 여기 다 되는데 이따가 8, 9시 돼야 되잖아. 그럼 그 사이에 우리가 시간이 뜨니까 샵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선인장을 사러 가자. 선인장 좀 보려고. 큰 거랑 두 개 정도? 두 개랑 이렇게까지 하면 6개. 네.
왜 이렇게 빨라요?
어?
샀어요?
샀지.
그럼 지금 이제 기다리는 거예요, 선인장?
아니, 선인장 다 했고 지금 딴 거 그 이파리 좀 구하려고. 이건 너무 새삥이다. 그래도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거기 세팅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깔아놓으려고 바닥에. 약간 이런 거 줍줍해야 돼.
여기서 선인장 산 거예요?
아니야. 이거 찍지 말고.
아, 알겠습니다. <laughs> 선인장은 어떤 느낌으로 사신 거예요?
보러 가자. 냄새가 너무 좋지.
보통 이런 데도 와보고 처음 와요.
진짜?
네.
꽃 사러 와야지. 이거 샀어, 이거. 이렇게.
이 세트를 사신 거예요, 그러면?
이거랑 저 안에 있는 큰 거랑
오, 큰 것도.
좀 빼고 계신다. 제일 큰 거 보여?
약간 꽃 달려 있는 거예요?
제일, 아니, 그 옆에. 제일 큰 친구. 오케이, 갑시다. Let's go. 우리는 그걸로 왔지. 지름길로 왔지.
아, 지름길을.
열심히 달려왔는데 이미 다 골라버렸어, 내가. 저는 그럼 다시 꾸미러 가볼게요. 이따 봐요.
가서 봬요.
비 싫어!
Hello?
어우, 꽃단장.
Hello? 들어가 볼까요?
들어보시죠.
그냥 제가 바라본 시선으로 함께 그냥 따라와 주면 좋겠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고, 그리고 뭔가 이게 그 민온을 빨리 하면 약간 민호가 되니까 민호의 시선 약간 이런 느낌?
포스터 사진 직접 픽하신 건가요?
아, 이거 솔직히 말해서 나는 select된 사진을 못 고르겠더라고. 이게 약간 뭔가 다 한 명 한 명 약간 나의 뭔가 베이비들 같은 느낌? 그래서 오히려 그냥 맡겼어요. 이 오늘 도움을 주는 스태프들에게 내가 못 고르겠다 도저히. 아깝다 하나하나가. 사실 좀 아쉬운 것도 있긴 있어요. 이게 조금 더 잘 나온 것들 내 기준에, 이 모두의 기준에 좀 부합을 하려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아쉬운 느낌? 들어오면 뭔가 좀 섹션별로 좀 나눠가지고 100% 완성은 아니지만 약간 이렇게 이런 이 사진만 있으면 조금 심심하니까 영상들도 조금 담았고, 이제 이쪽 공간에 약간 밝은 분위기. 보통 이게 낮 시간에 오픈하니까 이 햇살들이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이것도 지금 하나씩 돌아가는 기계인데 오늘은 안 된다고 지금 약간의 고장이 있어서 잘 고쳐지길.
저기에서 뭐 나와요?
여기 내가 이제 한 장 한 장 찍은
아, 사진 하나씩 돌아가.
사진들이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보이나?
근데 제가 좀 땀이 좀 나는데
응? 왜?
여기서 제가 녹화를 안 돌려가지고.
어?
아, 땀나.
응? 어쩔 수 없지. 여기 담았잖아.
아, 땀 담았다.
어쩔 수 없어.
아, 땀나.
그건 뭐 실수지. 응? 여기 다 담았잖아.
그냥 이것도 뭐 1부니까.
그럴 수 있지. 여기도 실제 이 모래사장을 걷는 그런 느낌을 주고 싶다고 제가 얘기를 해서 여기서 딱 봤을 때 그 느낌을 주고 이제 들어가는 거죠. 약간 여기가 약간 좀 어두운 느낌을 줘서 약간 야경 느낌. 실제로는 첫날 찍은 사진들, 여기가 딱 도착해서 찍은 사진들. 그리고 이게 진짜 너무 예쁜, 내가 세상에서 제일 와 이렇게 예쁜 이 일몰이 있구나. 이 선셋이 되게 예뻤어 진짜.
이거 직접 찍으신 거잖아요.
이게 보면 점점점 지는 과정을 이제 찍은 거예요.
이거는 이제 실제 이 루페라고 이 보는 기계가 있어요. 지금은 없는데 보면은 조금 더 자세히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나의 시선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리고 아까 저기 모래사장에서 이렇게 오면 이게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 중 하나인데 이 공간을 여기를 표현한 거거든. 근데 그냥 이렇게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여기 이걸 숨겨놓을 거야, 이렇게. 그럼 가까이 와서 보면 이게 딱 보이는 거지. 저기서 와봐요.
보러 왔다.
왔다. 거기서 안 보이지?
네, 안 보여요.
근데 가까이 와봐.
이거 조금 팬분 시각에서 보면은 안 보여.
없으니까 안 보이지. <laughs>
기본적으로 사진이랑 공간이랑 약간 이어지는 느낌을
일부러 그래서 여기를 고른 거예요. 그런 이벤트를 좀 주려고. 2층으로 가시죠. 저걸 해놓으셨네? 아까 우리 주순 그 낙엽을
손수.
잘 해주셨는데요, 이거? 감사해요. 느낌 있어요. 그리고 아까 산 선인장만 여기 딱 해놓으면 포인트가 될 것 같고, 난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사진들을 되게 좋아하거든.
그러네, 그 구도가 전반적으로.
그런 느낌을 되게 좋아해.
그럼 작가님이랑 찍을 때는 약간 어떻게 찍자 이런 거를 얘기를 하고 찍나요?
같은 공간에 계속 있으니까 같은 공간 다른 시선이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바라봤을 때 이런 느낌들이 찍었을 때와 또 형이 찍었을 때 느낌 되게 다르더라고. 사실 나는 좀 비교하는 그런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었지만 되게 이게 너무 사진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감당이 안 되더라고. 그리고 만약에 저 모자가 구해진다면 이제 밖에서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걸 좀 하고 싶은?
모자 소식은 아직 없나요?
모르겠어 아직.
이게 굿즈잖아요. 좀 어떤 게 좀 마음에 드세요?
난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고 직접 내가 찍은 거 이것도 되게 좋아하고
이것도 빨려 들어가는 느낌.
그런 느낌을 되게 좋아해. 그러니까 이게 여기를 찍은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여기 이 포인트거든. 여기 딱 해변이. 이 정도입니다. 내려가시죠. 솔직히 말하면 내가 약간 성격이 그래서 그런지 나는 좀 아쉬운 점밖에 많이 안 보이거든. 첫 번째 하는 거니까 다음에 또 기회가 있다면 더 잘 할 테지만 우선 아직 이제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잘 단점들을 보완해서 멋지게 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로서의 민호의 모습도 처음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완전 처음, 솔직히 조금 부족하고 정말 창피한 부분도 많죠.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근데 좀 새로운 거를 도전해보고 싶었고 또 좋아하는 거를 또 이렇게 남기면 어떨까 이런 마음이 되게 컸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좀 부족할 수 있지만 이런 또 새로운 도전에 의미를 두면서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시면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기나긴 my choice 그려왔던 꿈 하루아침 눈앞에 번져가던 펼친 way 혼자였던 날인데 이제 모두 뒤로 해. 끝없는 my choice 꿈꿔왔던 곳 무의미한 선택도 나를 위한 길로 move 믿음 속에 걸었던 모든 순간 소중해.
자, 지금부터 이벤트 시작합니다. 깜짝 이벤트.
Take it slow. 때로는 이렇게 뒤를 돌아봐. 아무 일 없던 듯이 굴어. But 에이, 지난 맘은 상처뿐. 수많은 기로의 연속인 life. 애쓰고 발버둥 쳐봐도 봐. 망설일 시간도 부족해. 난 제일 먼저 앞장서 go for a drive, go for a drive, yeah. 쉴 틈 없이 달려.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멈춰서려고 할 때 고민들은 다 delete.
왼쪽에.
오늘은 잠깐 쉴래. 이제 좀 알 것 같아. 진짜 내 모습들을 느려진 속도 속에 더 많은 걸 느껴.
네, 최민호 채널 첫 번째 구독자 이벤트입니다. 저의 첫 번째 사진전을 맞이해서 첫 번째 이벤트. 이 영상을 보시고 느낀 점을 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몇 분을 추첨해서 저의 사인이 담긴 뭔가 특별한 기프트를 저희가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기까지 함께 걸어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제 저도 이 순간을 여기 어딘가에 살짝 두고 갑니다. 천천히 골목을 걸어나가며 여러분들의 감정도 조용히 내려앉기를 바랍니다.